안녕하세요 여러분, 스웨국인입니다. 자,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어젯밤 자기 전에 생각난 거 있었어요. 어, 영어 공부하는 동안 이제 스웨덴어하고 영어 비슷하게 들리지만 의미 아예가 다른 단어가 몇 개 막 알게 된 거예요. 너무 신기하게 영어 너무 초보자였을 때는 영어로 I have a bra 읽었는데 물론 스웨덴 사람 물어서 에, 그 사람 좋아? 가지고 있어? 그래서 오늘 여러분 위해서 스웨덴어가 이제 헷갈리지 않게 영어랑 비슷하게 들리는 단어 몇 개 같이 의미가 알아볼까요? 오케이! 첫 번째 단어가 bra, bra. 스웨덴어로 의미가 좋다. 근데 영어로 불어, 막 속옷 같은 게 이 단어가 들리시면 헷갈리지 않게 좋다 아니면 좋은 뜻으로 꼭 생각하시면 돼요. 예를 들면 스웨덴어로 Jag har en bra dag. 나는 좋은 날 보내고 있어요. 자, 그럼 두 번째 헷갈리는 영어 단어가 kiss. kiss. 내 외국인 친구들 스웨덴어 열심히 공부하는 동안 이거 자주 보고 웃어요. 어, 스웨덴어로 막 오줌 싸고 싶을 때는 자주 쓰는 말인데 영어로 훨씬 다른 의미 있죠. 자, 그럼 예를 들면 Jag måste kissa. Jag måste kissa. 나는 쉬 마려워요. 자, 그럼 세 번째 헷갈리는 단어가 farthinder. Farthinder. 스웨덴어로 번역하면 과속 방지턱. 근데 영어로는 방귀를 막다? <laughs> 말이 안 되는 거죠. 영어 어느 정도 잘하시는 분들은 이 단어 보고 막 웃을 수밖에 없죠. 음. 스웨덴어로 이거 막 분석하면 이제 fart 속도 생각하시면 되고 hinder 걸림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를 들면 Idag såg jag ett farthinder. Idag såg jag ett farthinder. 오늘은 과속 방지턱 맞습니다. 여러분 오늘 봐주셔서 진짜 감사하고 구독하고 좋아요 버튼 누르고 댓글도 하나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 영상에 보시죠. 바이바이.